즉흥적이고 무책임하고 대책 없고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. 이 신성한 주권 행사의 장을 그런 식으로 장난을 치듯이 이벤트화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
국민의힘은 설난영 여사와 김혜경 여사 두 후보 배우자의 티비 토론을 제안합니다.
대통령 영부인도 검증이 필요한데 사각지대에 있다며 티비 토론을 전격 제안한 겁니다. 하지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제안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단칼에 거절했습니다.
즉흥적이고 무책임하고 대책 없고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. 이 신성한 주권 행사의 장을 그런 식으로 장난을 치듯이 이벤트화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
이 후보 측 거부로 배우자 토론회는 사실상 무산됐습니다. 하지만 당사자인 두 여사는 검증은 어떤 식으로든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.
대통령이라는 그런 큰 권한을 가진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무언 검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때 공무원하고 약간 뭐 다른지 모르겠지만은 절대 그런 게 용납이 안 돼요. 그리고
두 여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영부인상도 조금 달랐습니다.
소외되고 좀 손길이 많이 필요한 곳, 이런 곳에 소리를 많이 들어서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기회가 있다면.
십팔 년 동안 그 영부인 역할을 해오신 우리 육영수 여사님을 말씀을 하시죠. 저도 뭐 똑같죠 뭐. 아, 정말 어려운 그런 우리 사회는 좀 보수적인 그런 영부인상을 더 선호하는 것 같다.
선거가 십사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두 여사에 대한 검증 공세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.